두 번째 브이로그입니다. 이번에는 좀 일어나는 것부터 찍으려고 그랬는데 완전 비몽사몽 그 자체예요. 완전 어질어질합니다. 저는 잠귀가 되게 밝아가지고 귀마개를 끼고 잠에 듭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는 구름이 좀 낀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늘 브이로그는 아주 화창합니다. 진짜 햇빛이 따사로울 정도로 너무 햇살이 좋아요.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따뜻한데 밖에 나가면은 칼바람도 불고 너무 춥죠. 오늘도 후유키님, 매니저님 만나러 가는데 오늘은 좀 만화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 만화카페가 고양이도 같이 있는 곳이에요. 새끼 고양이인데 정말 귀엽죠? 저번 첫 번째 영상 봤는데 계단 뛰어내려가는 게 재밌다고 자막에는 뛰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천천히 갑니다. 문은 이렇게 좀 발로 열어주고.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안 춥더라고요. 다행히. 이게 바람만 안 불면 괜찮은데 바람이 불어서 추워, 바람이. 오늘의 하늘입니다. 진짜로 너무 높고 맑죠? 와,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높네요. 첫 번째 영상도 두 번째 영상도 후유키님을 만나는데 서로 굉장히 친해요. 학교도 같이 나오고 학원도 같은 데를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가족보다 고등학교 생활할 때는 더 많이 붙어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제가 피부과 갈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피부과 들렀다가 후유키님한테 연락드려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리는 와중에 찍은 겁니다. 제 허벅지만 또 보여드리기 그래가지고 밖을 한번 찍어봤어요.
창문 더러운 거 다 찍히잖아요.
안 더러운 곳은 어디 있는데?
안 더러운 곳이 없다니까.
그러니까 버스 타고 가는 와중에 생각나는데 그 고양이 있는 만화카페가 휴무더라고요 오늘.
연기 좀 해야겠다. 아, 건물을 잘못 들어왔나?
그래가지고 다른 곳을 또 갔는데 거기를 갔더니 없어요. 찾았는데. 그래가지고 다시 확인해보니까 망했어요 거기가.
어, 없어, 없었어.
아, 그게 없었나 봐.
그 지역에 만화카페가 3개가 있는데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와버렸습니다.
나도 더워. 제스파 이거 그거임. 발 안마하는 거.
이게 발 안마도 되고 종아리 안마도 되는데 저는 주로 종아리 안마를 해줬습니다. 어렸을 때 만화책이라고는 도라에몽? 요거 도라에몽 만화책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은데 저는 만화책이랑은 그렇게 친하지 않았어요. 보면은 애니메이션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후유키님이랑 저랑 이제 음료 취향이 갈리나 봐요. 저는 주로 차 종류를 좋아하는데 후유키님은 이렇게 초코 들어간 거를 항상 드시더라고요. 맛있나 봐 저게. 난 달아서 못 먹겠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즐겨보는 만화는 요건데 로맨스 코미디인데 주인공들이 너무 귀엽습니다.
음식 취향이 굉장히 많이 갈리나 봐요. 저는 국물 있는 라면을 좋아하는데 후유키님은 물어보진 않았는데 국물 없는 게 좋으려나? 저는 신라면을 시켰고 후유키님은 비빔면을 시켜서 드셨네요. 2시간 정도 놀다가 이제 바로 집에 갑니다. 남자들끼리 뭐 하는 게 없어요. 밥 먹고 잠깐 있다가 집에 가는 거죠 뭐. 저는 가끔 집에 이렇게 좀 뛰어들어가는 게 좋더라고요. 별로 뛸 일이 없는데 제가 달리기를 또 좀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계주도 좀 몇 번 하고 했는데 일단 기록을 좀 말씀드리면 50m는 7초대 뛰고요. 그다음에 100m는 14초대 뜁니다. 이제 뛰기 좀 시작했네요. 뛸 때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봐야 되거든요. 이거 발목이 좀 접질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. 바닥에 보시면은 오이쿠, 이거 보면은 평탄하지 않아요. 이거 여기서 잘 봐야 돼요. 여기 또 왼쪽에 딱 조심해야 되거든요. 차가 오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. 왼쪽에 차가 오는지 꼭 확인하세요, 여러분. 안 하고 뛰면은 크게 다칩니다. 정말 크게 다쳐요. 여기서 한번 이렇게 왼쪽 싹 봐주고 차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해주고 다시 뜁니다. 전방 확인을 잘해야 돼요. 카메라만 보면서 뛴 거 아닙니다. 앞에를 보되 카메라는 그냥 아래를 향하게 놔뒀어요. 근데 이게 뛰다 보니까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가지고 귀가 진짜로 찢어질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많이 못 달리고 슬슬 이제 멈출 겁니다. 힘도 들어요. 추운 날 마스크까지 끼고 호흡하려니까 어우 쉽지 않더라고요. 자, 뜀박질은 여기까지고요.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익숙한 바닷가 불빛이죠. 네, 1회 때도 나왔던 마지막 클로징 화면인데 집에 아주 가까이 왔다는 신호입니다. 이게 바람만 안 불면 확실히 날이 따뜻해진 게 느껴지는데 좀 바람만 좀 덜 불었으면 좋겠네요. 이제 여기서 끄지 마시고 앞으로 좀 더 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거 나옵니다. 좀 더 가면은 우측에 약간 풋살같이 돼 있거든요. 골대도 있고 한데 제가 들어가서 뛰어놀진 못했고요. 이제 어린이, 초등학생들이 많이 뛰놀고 있는 거 구경만 했습니다. 가서 괜히 뭐 꼰대같이 야, 형 한 번만 차볼게 뭐 이런 거는 안 하고요. 야구였으면 몰라도 축구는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영상이 3초밖에 안 남았어요. 여러분들 안녕.